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현대로템입니다. 주가 뭐 굉장히 오랜 기간 우상향 중에 있고요. 최근 들어서 더 가파른 상승 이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신고가 달성했죠. 이십이만 오천 원. 자, 찍고 다시 한번 조금 내려오면서 현재 이십만 원, 어, 이제 부근에 좀 위치가 되어 있는데, 앞으로도 지금의 상승 흐름 계속 유지가 되면서 뭐 전고점 돌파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목표가 설정이 중요하겠죠. 우리 어디까지 보면서 자, 익절 어떤 식으로 해 나가야 될지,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 대응부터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특히나 기관의 매도가 좀 강했고 개인의 매수가 좀 강한 상황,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까지도 거의 같은 스탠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상승 흐름은 개인이 좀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신용잔고율입니다. 일 점 이팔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소폭 올라왔지만 그래도 여전히 안정적인 수치입니다. 아직은 걱정할 건 없어 보이고요. 자, 공매도 보겠습니다. 공매도 전반적으로 그래도 오 퍼센트 안쪽으로 최근에 내려오면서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가끔씩 두 자릿수 기록을 했지만 뭐 전반적으로 높진 않고요. 자, 이어서 대차잔고는 좀 부담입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꾸준하게 올라왔다는 게 일단 좀 문제로 보입니다. 그래서 당장에 뭐 문제가 될 건 없지만 어쨌든 공매도 비중이 늘어나게 되면은 이 상황에서 굉장히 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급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차잔고가 지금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제 공매도 비중이 되겠습니다. 이 매매 비중이 올라오게 된다면 우리가 급락에 좀 주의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대기 물량이 현재 많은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도 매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이조 칠천, 이조 팔천, 삼조 돌파, 삼조 오천, 사조 돌파, 올해는 오조 돌파하면서 내년 육, 육조대 그리고 후년에는 칠조대까지 꾸준한 우상향 보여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뭐 굉장히 꾸준하게 올라주고 견조한 모습입니다. 매출은. 자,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팔백 대 횡보 이후에 일, 아, 천사백 그리고 이천백, 사천대까지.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뭐 거의 매년 두 배씩 올라가고 있어요. 올해 구천대, 내년 일조 돌파. 자, 향후 전망 괜찮고요. 단기 순이익도 꾸준한 우상향 흐름 좋아 보입니다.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 분기 사백 대에서 이천 대로 굉장히 크게 뛰었고요. 이 분기도 천백에서 이천삼백, 그래서 두 배가 넘게. 자, 삼 분기도 마찬가지로 천삼백, 이천삼백, 자, 사 분기 천육백에서 이천육백, 굉장히 큰 폭의 상승 이어갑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해선 굉장히 수배가 올라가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대에서 최근에 백 초반대까지 떨어지면서 또 재무 건전성도 챙기고 있는 모습 좋아 보이고요. 향후에는 더 하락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좋아 보입니다. 자, 알오이 보겠습니다. 알오이 뭐 꾸준하게 올라주면서 십사 찍고서 최근에는 이십일까지 도달을 했고, 올해는 삼십을 넘기는 상황, 내년 후년 조금 떨어져도 이십 후반대 뭐 거의 비슷한 수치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아주 뭐 지금 돈을 어, 긁어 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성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피에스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죠. 가파른 상승 흐름 전년 대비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향후 전망 괜찮고, 자, 올해 배당금 이백오십이 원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영 점 일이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배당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이십구 점 일구 배, 피비알은 칠 점 구일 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약간의 저평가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약간 싸다 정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더 큰 폭인 팔십칠 퍼센트 증가하면서 일 분기에 이어서 사상 최대 분기 영업이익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이 분기도 지금 실적 전망 좋고요. 자, 현대로템은 이르면 이달 말 폴란드와 약 육십오억 달러, 한 팔조 구천억 원 정도 규모의 케이투 전차 이 차 수출 계약을 맺을 전망입니다. 그래서 모멘텀. 자, 그리고 이제 계약 금액 기준으로는 개별 방산 수출 계약 중 사상 최대 규모로 보시면 되겠고, 현지 파트너 기업의 생산 수-, 준비가 늦어져서 이제 이 차 계약에서도 직수출 물량이 더 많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당초 현지 생산 물량으로 인해서 이 차 계약의 수익성이 일 차 계약 대비 낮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긴 했지만 현재 수준의 높은 수익성이 지속될 수 있는 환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유럽에서는 폴란드의 현지 생산 거점 확보 이후에 루마니아, 뭐 슬로바키아 등으로 추가 수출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비유럽 지역에서는 사막 기후에 맞춰서 개량된 이 케이투 전차를 기반으로 해서 중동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 전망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중동 지역 안보 위협 상승으로 중동 국가들과 진행 중인 케이투 전차 계약 협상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이, 이라크, 뭐 이집트 등 이런 중동 국가들의 노후된 전차 교체 사업을 추진 중에 있는데, 이스라엘과 미국의 이란 핵시설 타격으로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감과 안보 위협이 높아지면서 사업 진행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휴전은 됐지만 아직 뭐 이제 현대로템에서는 걱정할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요. 자, 그리고 이제 독일 레오파드 이에이팔과 어, 튀르키예 알타이 전차가 주요 경쟁자인데 납기 및 가격 측면에서 레오파드에 앞서고요. 튀르키예는 중동 국가들과 정치적 충돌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케이투 선정 가능성이 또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독일과 프랑스 합작회사인 케이엔디에스의 레오파드 연간, 어, 생산 능력은 약 오십 대인데 반해서 케이투는 현재 백 대 생산 체제이나 추가적인 공장 증설 없이도 이백 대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는 필요할 경우 철도사업 부문 인력을 전환해서 케이투 생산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죠. 현대로템은 케이투 생산, 어, 생산량을 연간 이백 대 이상으로 늘리기 위한 준비, 요걸 얘기했었는데 이미 시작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확보된 일감이 충분하지 않음에도 대규모 증설을 진행 중이라는 건 그만큼 수주 확, 어, 물량 확보에 좀 자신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긍정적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이제 전반적으로 최근에 뭐 호재들만 가득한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제 최근의 이슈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뭐 지금 반대 의견 일단 드리긴 하는데, 아, 들어가실 분들은 꼭 반드시 손절가 잡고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이제 추가 상승 여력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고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긴 하지만 지금 좀 단기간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우리가 너무 욕심 부리는 거는 조금, 어, 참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보실 분들은 이제 신규 진입은 자제해 주시고 좀 더 도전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손절가 꼭 잡고 들어가시는 것까지는 제가 오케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전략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의 표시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십칠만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칠만 원 따로 기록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추가 상승 여력 노려보시되 일단 익절을 그러면 언제부터 어떻게 해 나가냐. 자, 제가 봤을 때는 자, 이십이만 원 라인 있죠? 여기 전고점 라인 이십이만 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한 절반 이상은 최소, 어, 익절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비중은 각각 알아서 줄이시되 이십이만 원에서는 적어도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혹은 굉장히 안전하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종목 교체까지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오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까지 한번 축소하고 소액 비중으로 이십칠만 원까지 또 나머지 비중 도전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익절 전략 이렇게 설명드렸고, 이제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뭐 그래봐야 지금 뭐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냥 보유만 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본전에서 나올 건지 익절까지 노려볼 건지는 개인적으로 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걱정할 건 없다, 물려 계신 분들도. 자, 다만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어, 공매도 매매 비중 올라오는 건 좀 조심하자. 급락이 나올 때는 또 그때는 급락이 한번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아직은 여유롭지만 그때 가서는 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공매도 매매 비중 체크하면서, 어, 그리고 향후 재료들 체크, 체크해 나가면서 한번 여러분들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